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안녕하시죠? 3.1절입니다. 자, 이번에 전범기 문제도 있었고요. 자, 우리 국산 루어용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때가 아닌가 해서 잠깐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배스낚시를 시작하고 지금까지 계속 국산 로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끝없이 반복되고 바뀌었지만 항상 국산 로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예, 아주 특별하게 한두 번 다른 로드를 사용해 보기도 했지만 대부분 90% 이상, 95% 이상 국산 로드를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이와 시마노 릴들을 사용하면서 서서히 도요 쪽 릴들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고요. 예, 제가 대단하다, 내가 이렇게 하니까 많은 분들이 본받아 이런 의미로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예, 저는 그냥 제 사정에 의해서 국산 로드가 어떨까, 왜 이렇게 만들까 해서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 삼아 사용을 하다가 그래 한번 다양하게 여러 가지 한번 써보고 내 나름대로의 어떤 평가를 내려보자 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하다 보니 지금은 그냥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나온 것들을 주고요. 아직 이제 바낙스의 에스파다 나노가 최신으로 나온 로드인데 아직 에스파다까지만 쓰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다른 것들 다 쓰고 있고요. 자, 시끄럽습니다. 전범기 문제도 그렇고 3.1절이 같이 돼 있고요. 어쨌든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고요. 분노하고 흥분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 터진 거죠. 이렇게 왜 해필 낚시까지 그게 침투했을까요? 자, 그런 의미에서 과연 우리나라 배스낚시 용품들의 현 주소는 어느 정도일까요? 어쨌든 프로들도 그렇고요, 방송을 하는 분들도 그렇고 알려지기 시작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협찬이든 아니면 구매든 좋아서든 다양한 이유로 일본 로드들을 사용을 합니다. 사실은 그분들이 조금 더 깊고 다른 생각들로 좀 더 국산을 애용하고 이런 방향으로 뭔가를 생각했다고 하면은 사실은 끌어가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보다 많은 새롭게 배스낚시 하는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물론 이제 경력이 많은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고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게 유튜브도 있고 FTV 영상도 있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어느 정도 시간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은 그쪽으로 넘어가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물론 그거에 대해서 잘못됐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어쨌든 배스낚시 쪽에서 최상층에서 끌고 가고 있는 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모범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뭔가를 보여준다면은 조금 더 많은 영향이 미칠 텐데요. 물론 일본은 우리보다 이미 앞서 있습니다. 그 앞서 있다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시작한 배스낚시보다 훨씬 일찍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앞설 수밖에 없는 거죠. 먼저 앞선 길을 갔었고 그 데이터가 축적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다양화됐을 거고요. 정책이 우리하고 틀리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더 확대 생산될 수도 있고요. 국민성도 있을 거고요. 뭐 그런 다양한 이유에 의해서 일본 루어나 로드나 릴이나 모든 게 거의 top class죠. 전 세계를 미국보다 훨씬 앞서 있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요. 자, 그럼 우리의 주소는 뭘까요? 미국, 일본을 거쳐서 우리로 와서 중국으로 넘어가는 구조라고 가정했을 때요. 배스낚시의 뭐 여러 가지 기술이나 제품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의 주소는, 우린 정말 지금 애매한 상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아주 고급 시장에 높은 기술을 가지고 우리 자체 브랜드를 만들지도 못합니다. 그렇다고 중국에서 끝없이 많은 카피 제품들을 가지고 와서 비슷하게 판매를 하고 그분들이 또 수익을 얻으면서 끝없이 확대 생산되고 있고요. 또 때에 따라서는 우리 프로협회를 운영하는 어떤 그런 사람, 그런 분들이 카피 제품을 상품화해서 또 팔기도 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프로라고 하는 분들이 과감한 비판이나 어떤 그 제품에 대한 평가들을 프리하게 하지도 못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방송 구조는 영세하기 때문에 협찬에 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고요. 프로들은 조구업체에 연관이 있기 때문에 과감한 비판을 할 수가 또 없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유튜브나 기타 영상, 블로그 쪽에서 하시는 분들도 자유로운 위치가 절대 될 수가 없죠. 그런데 그게 결국 발전의 저해 요소가 된다라는 거를 길게 장기적인 걸로 바라보면은 매우 위험한 것들입니다. 이게 그렇다고 무작정 비판을 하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자, 우리나라 조구업체는 만들 수 있는데 못 만드는 걸까요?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만들지 못하는 걸까요? 자, 각자의 의견들이 있겠죠. 각자가 서 있는 포지션에서 바라보는 거에 따라서 닭이 먼저다, 달걀이 먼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 기준에서는 저는 모든 게 다 같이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만들 수 있는데 만들지 못하는 부분도 있고요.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못 만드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루어, 자, hard bait, worm, 우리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만들지 않죠. 왜냐하면은 어마어마한 마케팅 비용을 끌어안고 만들 수가 없습니다. 디자인부터 해서 그 마케팅 비용을 어느 한 업체가 모든 걸 끌어안고 새로운 것들을 만든다라는 건 굉장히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죠, 이게. 그래서 결국은 일본의 유명한 업체들이 만든 웜을 가지고 가서 카피를 뜨는 거죠. 카피를 떠서 판매해보니 훨씬 더 수익이 생기는 구조가 형성이 된 거고요. 하지만 국내에도 몇 개의 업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고민해가지고 만드는 웜들. 웜이라는 건 실리콘을 가지고 디자인이 우수하게 만들면은 사실은 크게 복잡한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피를 뜨고 있습니다. 하드 bait도 똑같죠. hard bait 샘플 가지고 와서 중국에 만들어 달라고 하면 그대로 카피 떠줍니다. 물론 약간의 디자인의 조잡함은 없겠죠. 왜냐하면 들어가는 단가가 틀리고 만드는 생산업체가 틀리기 때문에요. 자, 로드. 우리 업체들 늘 만나면 똑같은 얘기 합니다. 우리는 주가 해외입니다. 다 그렇습니다. 계속 그런 얘기 합니다. 왜냐하면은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는 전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조업체 로드들 하시는 분들 보면 우리는 뭐 국내 신경 안 씁니다. 우리는 뭐 해외가 줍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국내 로드에 다양한 로드가 다양하게 나올 수 없는 구조가 이미 돼버린 거죠. 자, 소비층이 많으면 우리는 고급, 매우 귀하고 고급 최상위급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층이 없는 한국 시장에서 우리는 만들지 않습니다. 이런 거하고요. 자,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 고급으로 정말 일본을 압도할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구입하겠습니다. 이건 답이 나오지 않는 구조입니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거든요, 이게. 자, 이런 구조선에서는 우위권에 있는 기업이 움직여야 이게 맞습니다. 소비자 보고 구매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자기들이 만들겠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적어도 경제적으로 우위에 있는 기업들이 먼저 만들고 제시를 하셔야죠. 어떻게 소비자가 그거를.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 문제고요. 그 다음에 자, 고급화를 만들면 시장성이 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곳이나 일본도 그렇습니다. 일본도 방금 얘기했던 거의 연장선인데 기업이 고급화를 먼저 선언하고 만들어 놓고 그 시장을 읽어주셔야 됩니다. 시장이 없는데 우리가 왜 만드냐라는 얘기는 그건 진짜 기업으로서 무책임한 얘기입니다. 자, 릴. 도요 릴이 정착이 됐죠. 혹자는 이제 AS 정책에 의해서 도요가 자리를 잡았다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도요릴이 자리를 잡은 건 AS 정책도 있지만 분명히 품질적으로 우수한 걸 만들었습니다. 프레임 구조를 단순화시켜서 세 개의 틀로 만들어서 외부 디자인만 조금씩 바꿔가는 구조에서 뭔가 고장이 나면은 빠르게 대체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복잡하게 어렵게 이렇게 가지 않고 심플하게 수리까지 가능한 그 구조에서 뭐 듀얼이라든지 고급적인 부분들을 그동안 OEM의 기술을 통해서 만들어낸 거죠. 자, 많이들 사용합니다. 비판하지만 많이들 사용합니다. 근데 사용하다 보면 만족을 하게 되고요. 자, 릴 못 만들어서 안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만들다 보니까 인정을 하게 되고요, 소비자들이. 자, 릴, 로드, 루어, 뭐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의 뭐 손을 못 대는 부분 중에 하나죠. 몇 번 만들었는데 그게 정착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은 같은 원사를 가지고 가서 뭔가 코팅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변화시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도 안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자, 우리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쯤에서 물론 제 입장에서 일본 수입을 사용한다고 해서 뭐라죠? 그건 각자의 취향이니까요, 이게. 그렇다고 뭐 국산을 애용하라 이런 것도 아닙니다. 단지 뭐냐, 우리가 누가 먼저 하면 따라가겠다라는 것 자체가 전혀 발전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자, 조구업체는 조구업체 나름대로 우리 국산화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요. 사용하는 소비자는 아, 나도 국산 한번 써볼까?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방송, 매체들, 자, 국산도 제자리를 잡았습니다. 뭔가 비판도 하고 뭔가 칭찬도 하면서 좀 더 키워줄 수 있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 프로스텝, 뭐 프로스텝, 각 조구업체에 속한 프로스텝들도 뭐냐면은 비판과 칭찬과 여러 가지를 과감하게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어려운 부분이죠. 쉽게 가면 누가 그걸 지금까지 못했겠습니까, 이게? 자, 서두에 얘기했던 그렇습니다. 저는 국산 로드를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 따라와라 자랑이 아니라고 분명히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이게 그냥 넘어가는 단계들이 다양하고 복잡하지 않습니까? 일본 로드로 뭐 어떤 사람은 여유가 있어서 가기도 하는 거고요. 그냥 처음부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아니면은 뭐 정말 디자인이 좋아서 가는 경우도 있고, 실제 좋아서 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뭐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아주 다양합니다. 자, 그런 다양성을 국산에게도 한번 적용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래, 난 그냥 국산이 좋아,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는 것도. 자, 흐름은 그렇게 처음 시작이 되는 겁니다. 큰 저수지에 그 구멍 하나가 나서 무너지듯이 국산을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무슨 정책적으로 갑자기 만들어서 이게 넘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배스포인트 카페에서도 그냥 나 이거 국산 씁니다. 네, 저도요. 이렇게 하면서 발전이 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자, 언제 우리가 일본을 배스낚시 용품에서 앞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렵죠. 어려운데 시작도 안 한 상태로 어렵다고 하는 것과 그냥 한 사람 한 사람이 시작을 하면서 그래, 우리도 뭐 이런 것들은 좋다, 이렇게 넘어가자, 뭐 이렇게 하는 분위기들, 그 다음에 의견 제시들, 그 다음에 비판들, 어려운 얘기죠. 그렇습니다. 어렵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첫 실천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자, 좋은 거 쓰십시오. 좋은 거 쓰는데 적어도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고요. 자, 아주 기분 나쁜 일도 벌어졌고요. 자, 이런 시기에 3.1절입니다. 자, 국산 배스낚시 용품 쪽으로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갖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예, 저는 네이버 배스포인트 운영자 BASSCAMP입니다.